하경묵상입니다. 2025년 7월 4일 금요일 갈라디아서 6장 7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불변의 법칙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회개하지 않는 자를 구원하지 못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두 번째는 용서하지 않는 자에 대해서는 하나님도 용서하지 않으십니다. 세 번째는 심는 대로 거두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7절에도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고 하십니다. 그러니 우리의 삶에서 심고 거둠의 법칙을 잘 이해하고 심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또한 심어야 거둘 수 있는데 여기에는 원칙이 있습니다. 첫 번째, 좋은 것을 심어야 합니다. 무엇인가 거두기를 원한다면 심어야 합니다. 모든 사람들은 좋은 것을 거두기를 원합니다. 그러니 좋은 것을 거두기 위해서는 좋은 씨앗을 심어야 합니다. 악한 것을 심어놓고 선한 것을 거두려고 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불의에 농락당하지 않고 악인의 술수에 휘말리지 않으십니다. 때문에 무엇을 심든지 우리는 좋은 것, 선한 것을 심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성령을 위하여 심어야 합니다. 육체를 위하여 심는 것은 음란한 것, 악한 것, 거짓된 것, 그리고 없어질 것들입니다. 이러한 것은 썩어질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신령한 것, 영적인 것을 심으면 내 마음에서, 내 삶에서 그렇게 나타납니다. 이렇게 심은 후에는 낙심해서는 안 됩니다. 초조하게 생각하거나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아야 합니다. 시간이 필요합니다. 인내가 필요합니다. 농부가 씨를 뿌리고 가을 결실 때까지 인내해야 하듯 우리의 삶에서도 인내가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포기하지 않아야 합니다. 중단하지 말고 끝까지 하라는 것입니다. 지쳤다고 중단하지 말고 끝까지 하라는 것입니다. 끝까지 할 때 하나님께서 열매를 허락하십니다. 오늘도 이 심고 거둠의 법칙을 잘 이해하고 풍성한 열매 맺으시길 축복합니다.